레디 액션 스타트.
네, 오늘의 첫 번째 영상 자유로 쪽으로 들어가고 있던 김땡진님의 영상으로 시작합니다.
재밌겠다.
빠르지 않은 속도로 주행하며 앞 차량과 함께 이동 중이던 블박 차량인데요. 와, 이 정신나간 분기점 빌런을 봤나? 차 오고 있는데 갑자기 그렇게 핸들 틀어버리면 어쩌자는 건가요? 보시면 갑자기 속도 줄이면서 후방 차량 진로 방해하고 실선에서 꾸역꾸역 차로 변경하더니 갑자기 저렇게 핸들 꺾어버리면서 사고 유발해버린 거죠. 뭔 생각으로 저렇게 운전하는 건지 참. 사고 유발 분기점 빌런 바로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7만원 당첨되셨다는데 축하해요. 부천으로 갑니다. 부천 엔조? 못땡종님의 영상인데요. 신호가 바뀌고 서서히 출발을 하는데 내가 먼저 갈 거야. 아, 나 짱나게 진짜 위험하게 왜 이러는 거야. 야, 이번엔 버스에 막혀있으니까 깜빡이 없이 훅 들어와 버리죠. 후방 영상 보시면 잠깐을 못 참고 이렇게 먼저 가겠다고 차량 사이를 비집고 기어 들어오더니 위험하게 추월해놓고 다시 또 그 앞으로 그냥 들이밀어버리고, 이런 운전 습관이 언제 한번 사고 내는 거 아닐까요? 수원으로 갑니다. 심땡용님의 영상이고요. 이제 큰 길로 우회전을 하는데
이 새끼야 빠져가지고.
뭡니까 이 당당한 역주행은? 옆으로 돌아가라고 손짓까지 해주시네요. 따져 물으면 아마도 옆에 길 있는데 왜 그러냐 적반하장 나오겠죠. 누가 이기나 버팅기기 하려다 조용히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laughs> 나이스.
부산입니다. 김땡용님의 영상이고요. 정지신호에 서서히 멈춰서는 블박 차량. 이제 보행자 신호로 바뀌고 사람들이 건너기 시작하는데 멋들어지게 정지선 한참 넘어 신호대기 하려는 오토바이 운전자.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렇게 좌회전 차량이 거의 끝나갈 때쯤 카리스마 보여주셔야죠.
존나 카리스마 있어.
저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나? 이번엔 인천으로 갑니다. 송도 신도시에서 송땡현님의 영상이고요. 전방 직진 신호로 바뀌면서 출발을 하는데 끝차로에서 연속 차로 변경하며 치고 나가기 시작하는 카리스마 넘치는 오토바이 운전자. 정말 멋스러운데요. 그의 질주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차량 사이를 뚫고 다시 연속 차로 변경하며 무서운 속도로 치고 나가는데, 에잉? 어디로 간겨? 나 여기 있고 너 거기 있지? 저기 가는 거 보이네요. 이야, 지금 엄청 확대한 건데 벌써 저만치 달려갔네요. 확대 안 하면 이 정도 거리라 보이지도 않죠. 그런데 과연 이 오토바이 어디쯤 갔을까요? 놀라지 마시라. 짜잔, 어떻게 갔는지 벌써 좌회전해서 가고 있는 오토바이입니다. 와, 진짜 빨리도 갔네요. 따뜻해진 봄이라 그런가 요즘 들어 부쩍 오토바이 제보 영상이 많아졌는데 다들 제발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진님의 영상입니다. 집으로 귀가 중이던 블박 차량, 이제 요 바로 앞에서 우회전을 하려 하고 있는데 경적 소리에도 택시 한 대가 떡하니 막고 서 있습니다. 일반 차선에 서 있었으면 이해할 텐데 왜 하필 교차로에서 차로 막고 저렇게 승객을 내려주는 건지 이해가 안 간다며 신고는 완료하셨습니다. 울산에서 리코님의 영상입니다. 온산로를 주행 중이던 블박 차량, 이때 블박차를 추월하며 앞서 나가는 차량이 보이는데요. 아이고, 깜빡이 없이 연속 차로 변경하며 끝차로 쪽으로 이동하더니 위에 저 과속 카메라 피하려고 그랬나? 그대로 속도 올리며 깜빡이 없이 치고 나가기 시작합니다. 너무 위험하게 사고 유발 운전하는 것 같아서 바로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천안으로 갑니다. 식사하러 이동 중이던 고땡윤님의 영상인데요. 평소보다 정체가 되길래 이상하다 생각하던 바로 그 순간,
Please tell me all the bad, never good. Fill my head full of every single doubt, yeah. Please say any negative thoughts. I pop off when I hear people say I cannot. I get off to the thought of proving
이제 버스가 정류장에 정차하자 다시 또 천천히 슬금슬금 나오는 전동 스쿠터인데요.
Call it word of mouth, can't put me down. I be getting loud, you can have it douse. Not what I'm about, have your cloud. It be raining now.
이쪽 저쪽 차로 변경하며 상당히 느린 속도로 달리는 자전거 때문에 차량들 주행에 계속 방해가 되는데요. 지나가면서 봤더니 나이가 꽤 있는 고령의 운전자였습니다. 정작 본인은 상당히 여유로운 모습이죠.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저렇게 민폐 운전을 하고 다니는 걸까요? 경기도 군포로 갑니다. 운동하러 가던 진님의 영상인데요. 전방에 멀리 대형 트럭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고 한쪽으로 비켜서서 기다려주는데요. 그런데 들어오려는 차량들의 진로를 방해하며 갑자기 후진을 하기 시작합니다. 대기 중이던 다른 차량은 결국 후진하면서 비켜주는데요. 블박 차량 뒤로 조금만 내려가면 다시 신호등 있는 큰 길이 나오는데 굳이 여기서 다른 차량들한테 긴 시간 동안 민폐 끼치면서 이러는 게 어이가 없으셨다고 제보해 주셨습니다. 좁은 곳에서 민폐 끼치며 이러는 시간 동안 살짝 돌아서 가는 게 오히려 더 빠를 것 같긴 하네요.
Say anything negative, 'cause I just wanna hear it out your mouth, yeah.
자, 분위기 바꿔서 방땡현님의 영상입니다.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하계 분기점 3차로에서 <laughs> 주행 중이던 블박 차량인데요. 정신 차려. 이때 2차로에서 가고 있던 스타렉스 차량이 보이는데 갑자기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길래 왜 저러지? 하며 지나치던 바로 그 순간, 아, 안 돼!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후방 영상 보시면 뻔하죠. 숄더 체크 없이 바로 차로 변경하려다 사고가 날 뻔한 건데요. 미안함에 비상등을 켜보지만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방향지시등은 너무 늦고 숄더 체크는 없이 들어오는 그저 앞만 보는 운전자 같아서 바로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심땡용님의 영상입니다. 1차로 좌회전, 2차로 직좌. 그렇게 신호에 맞춰 2차로에서 좌회전 잘 들어가려 하고 있는데 1차로 직진 빌런은 아니고 좌회전 빌런이겠죠? 들어와. 뭐 길게 볼 것도 없이 바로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경기도 고양시로 갑니다. 일산 동구에서 송땡현님의 영상이고요. 저기 좌회전 차로에 들어가야 하지만 안전지대 침범하지 않고 기다리던 블박 차량인데요. 이제 천천히 좌회전 차로에 들어가던 바로 그 순간 어이가 없네. 사이드미러 보고 급브레이크 잡으면서 사고는 면했지만 비상등 한 번을 안 켜주네요. 신호 대기 중 내려서 따질까 하다가 그냥 조용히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laughs> 나이스.
호랑이 배꼽님의 영상입니다. 정지신호에 멈춰서는 블박 차량. 이야, 근데 앞에 저 차량들은 정지선을 너무 넘어가셨는데? 단속 카메라 때문에 급히 선 건가? 뭐 아무튼 그때 끝차로에서 탑차 한 대가 들어오더니 멈추지 않고 그대로 좌회전을, 아니구나 유턴을.
새끼가 아주 그냥.
다행히도 번호가 나와서 신고 완료하셨다고 합니다. 인천으로 갑니다. 못땡종님의 영상이고요. 여기서 이제 좌회전을 하는데 항상 꼬리물기 차량들 때문에 좌회전이 어렵다고 해요. 자, 이제 좌회전 신호가 들어오고 출발을 하는데 이야, 이거 좀 비켜줘요.
띠리디리디리디리리.
결국 후진해서 비켜주고 나는 기다리니 이렇게 어렵게 좌회전을 하는데 여기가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날 같은 장소 역시 좌회전 대기 중인 블박 차량인데요. 신호가 바뀌고 출발하려는데 뒤늦게 들어오는 차량들, 여기서 끝이 아니죠. 들어가 보니 이건 또 뭔가요? 역주행 차량까지. 하지만 이대로 끝나지 않는다. 오케이, 묶고 W가.
어?
와, 진짜 좌회전하기 엄청 힘들긴 하네요. 위반 차량들 신고는 완료하셨다고 합니다.
잠깐, 좋아요 누르고 가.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진짜 좋아요. 자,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하시고 늘 무사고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노라준카였습니다.